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하세요, 드로시아 다인입니다. 오늘의 영상 여자파 마! 어, 오늘은 앞에 앉아 계신 이 긴 머리 고객님 펌을 할 건데요. 일단은 고객님은 작년 한 십일월? 십이월쯤에 저한테 펌을 하셨는데 머리가 워낙 가늘고 얇은데 긴 머리를 항상 원하셔가지고 기장은 웬만하면은 최대한 조금만 정리하는 선에서 층을 조금 내고 지금보다 좀 더 컬링이 위에까지 올라가게끔 해서 전체적인 웨이브가 볼륨 좀 풍성하게 나올 수 있도록 시술을 해볼 거예요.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펌 할 때에는 모든 모질이 다 똑같긴 한데 일단 워낙에 또 보통의 모질보다는 손상도도 좀 있는 편이고 시술이 여러 번 다 했기 때문에 크리닉은 또 필수로 들어갈게요. 펌 할 때 크리닉은 저희가 이제 데미 크리닉으로 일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차근차근 들어갈 거고, 펌하는 중간중간에 크리닉을 계속 투여를 시켜가지고 손상 최대한 적게 해서 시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머리 샴푸하고 샴푸실 안에서 크리닉을 하고 나온 상태예요. 젖어있을 때는 보면은 또 이제 컬감이 거의 없죠. 여기서 기장은 한 한 뼘 정도 정리하고 위에 층을 조금 설정을 해서 컬 걸어도 중간중간 좀 공기감이 많이 들어가서 볼륨 최대한 살 수 있게, 그리고 컬 너무 처지지 않게 커트를 하고 나서 펌 약제를 바를게요. 귀여운데?
달걀 같아, 달걀.
<laughs> 귀엽게 미화한다고?
달걀이에요.
한 뼘 자릅니다.
어, 잠깐만요. 마음이 너무 아파요.
군대 가는 중. 이제 커트를 다 해서 펌제를 바를 건데, 오늘도 펌제 안에다가 로레알 스마트 본드 케어 같이 넣어서 손상 최대한 막아주도록 약제를 도포하겠습니다. 왜 웃죠? <laughs> 좋은 거 해준다는데 싫으신가 봐요. 이렇게 섞어가지고.
이제 파마 다 헹구고 나왔고요. 젖어 있을 때는 이 정도의 컬이 있고, 일단 열펌 자체는 말리면 말릴수록 컬이 조금 더 이쁘게 살아나는 펌이어가지고 에센스 충분히 도포를 해서 타월 드라이 다 해주고 백 퍼센트 가깝게 말려볼게요. 앞머리 있는 분들이나 이렇게 옆으로 여신머리처럼 사이드 백 넘어가는 분들은 앞머리 먼저 내려서 말리고 그루브 같은 거 있으면 이렇게 말아놓으신 다음에 뒤에 말려주시는데, 일단은 머리 처음부터 막 땡글땡글 돌려 말리면 너무 오래 걸리기도 하고 수분감 남아있기 때문에 오히려 컬이 더 처져요. 일단 최대한 다 털어서 힘껏 말려주시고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 정도 말랐을 때 이렇게 돌려서 돌린 부분에 열을 주면 돼요. 여기 이 옆부분이랑 앞머리 라인 너무 묵직해서 이쪽 부분만 질감 처리를 좀 할게요. 자, 이렇게 다 말리면 이런 식으로 컬이 나옵니다. 어떠세요? 괜찮으세요? 아, 이렇게 해서 긴 머리 레이어드 웨이브 펌을 해봤습니다. Adiós!